네. 아, 저는 이십일 절부터 일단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라진아 너는 화를 입으리라. 벳새다야 너는 화를 입으리라. 너희에게 베푼 기적들을 시로와 시돈에게 보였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를 머리에 들고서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집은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어떤 것인지 그 중에 하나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멍에는 나무로 만들어서 예, 소 목에 이제 거는 예, 구속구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요 멍에다가 그림과 같이 이제 뒤에 쟁기를 연결해서 이제 소가 이제 단단한 땅을 갈도록 만든 이제 장치입니다. 예, 저도 화성에서 화성 저 산골짜기에서 이 년 정도 살았었는데 한 번도 이 소가 쟁기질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요즘은 이제 비행기가 이제 드론이 이제 농약을 뿌리는 시대인데 이제 소가 쟁기를 보는 것은 또 예, 어불성설이죠. 예, 트랙터나 이제 경운기가 이제 땅을 가는 세대가 바로 저희의 세대입니다. 예, 그러면 이것들 좀 더 쉽게 저희가 이해하고자 한다면 예, 조금은 다를지 몰라도 이제 등에 매는 가방을, 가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그 가방에 또 넣을 짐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그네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가 각자가 예, 지어야 할 짐이 있고 그것을 담을 멍에, 그것을 담을 예, 가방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 세상에는 참 다양한 가방과 어떤 짐이 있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멍에를 주신다고 말씀하셨냐면 삼십 절에 편한 멍에와 네, 또한 가벼운 짐을 주신다고 합니다. 어, 여기 원래 성경이 이제 쓰였던 이제 그 언어를 조금 더 이제 잘 번역한다면 이제 편한 멍에라고 저희는 되어 있는데 이제 딱 알맞은 멍에, 아주 이제 친절한 멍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방을 예로 든다면 여러분 몸에 딱 맞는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그런 가방을 여러분에게 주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그 가방과 짐을 메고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자신에게 와서 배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평안을, 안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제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외치셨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냐 하면요, 예수? 그게 누구야? 아, 저기 변두리에 사는, 갈릴리에 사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가 되겠어? 저런 몰골로 예, 우리를 압박, 압박하는 그 로마를 어떻게 이기겠어? 에스겔서에 나타났듯이 어, 굉장한 모습으로 구름과 예, 번개를 동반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나타나실 그 메시아는 절대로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유대인들은 누구보다 더, 진짜 그 세상에서 누구보다 더 예시, 메시아를, 구원자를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 말씀을 모두 암기하고 네, 이마에 쓰고 손에 적고 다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보다 먼저 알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와서 지금 그 성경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고 또한 못생기셨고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고 어릴 때 애굽으로 갔다가 도피하셨다가 다시 돌아오셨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네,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만나의 기적같이 없는 곳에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그가 온전히 이루셨음에도 유대인들은 그를 자신의 구원자 예수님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안다는 사람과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이것들을 숨기시고 무지한 어린이들에게 보이셨다고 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 이들은 누구보다 구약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단지 구약만 알려고 한 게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계율들과 이 법칙들을 한데 섞어서 엇비슷한 무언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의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전혀 나타내지 않고 화려한 거칠에 회칠한 무덤, 가식의 종교만이 남았습니다. 이 바벨탑 같이 높이 쌓아 올린 인간의 법칙으로 그들은 구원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마치 십일조를 열심히 하고 혹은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고 네, 예배에 열심히 참석해서 우리가 스스로 기독교인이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며 천국을 가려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실천으로 이웃 사랑은 메말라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작하실 때에, 그의 일을 시작하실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자기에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몸이 친히 부정한 환자들과 비난받는 창녀들과 세리들 곁에서 계셨습니다. 이 세리라고 하면 뭐 국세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그 일제강점기 때에 그 일본인들을 대신해서 이제 한국인들의 세금을 걷어들였던 그런 한국인이었죠. 같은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그냥 세금만 거둔 게 아니라 자신이 얻을 이익까지 붙여서 거둔 거죠. 그러니까 세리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받을 비난이 얼마나 심하냐면 민족적으로 이제 거의 뭐 악인으로 치부되다시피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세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던 그 대상인 유대인이었기에 그 한 사람도, 그 어린 양 하나도 버리지 않으셨던 겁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 성경 요 오늘 말씀과 같이 유대 시대도 아니고 예, 성전도 없습니다. 제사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은 유대인도 아닙니다. 혹시나 유대인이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이방인입니다. 성경에 우리 한국의, 한국의 대한민국의 대, 한국의 그 한 글자도 나오지 않았던 이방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오늘 이 말씀, 유대인들에게 소리치셨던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방인인 우리가 이 이방의 땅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예, 받아들여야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것들은 우리가, 우리가 예배 중에 읽었던 그 십계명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또한 그 말씀에 따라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이웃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구약에서는 그 십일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규칙들로 그 이웃 사랑 혹은 제사장 혹은 과부들, 고아들을 섬기게 하셨는데, 이 구약 시대에서는 우리랑 너무나 다른 게, 구약의 유대인들은 자신의 그 머릿수, 가족의 인원수에 따라서 이 땅을 분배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이면 백 평, 스무 명이면 이백 평, 이렇게 부동산을 네, 배분받고 시작했던 나라입니다. 이 여호수아에 적혀 있죠. 이런 나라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상에. 어쨌든 이런 경제적인 장치들에 있어서 그들이 십일조 혹은 십이조가 그런 경제적인 기반에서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리고 또 일 년에 두세 번 성도, 수도로 가서 하나 겨, 기일을 지켰죠. 명절을 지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을 우리가 읽을 때에 단순히, 어, 단순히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 시대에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와는 그 유대 사회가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도 이제 토지를 분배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 자본주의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자본주의에서 이웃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어야겠죠. 이 자본주의가 어떤 사회입니까? 쉽게 말해서 가진 사람은 자신의 가진 자본이, 자본으로 그것을 더 쉽게 불릴 수 있는 시대고, 또한 없는 사람은 예, 조금이라도 모았다가는 쉽, 모은 것을 쉽게 또한 잃어버릴 수 있는 네, 세상이 구조가 바로 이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서의 이웃사랑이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그들을 경제적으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물질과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신이 어려운 사람이라면 그는 믿는 자들에게 도움을 받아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스스로 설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 사랑하신 자신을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이 다른 사람을 도와줄 능력이 되었을 때 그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자본주의에서의 이웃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이웃사랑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어야 할 멍에와 짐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이 앞에서 말하는 것은 참 쉬운 일인데요. 하지만 그 여기서 저 또한 가장 지키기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이 시대에서 돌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자기 자신을 올보, 올바르게 돌보지 못하면 우리가 온전한 이웃사랑도 생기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먼저 이웃사랑을 하기 위해서 온전히 자신을 돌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에 전혀 어려운 일에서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소한 예로 예, 남편들은 아내가 부탁한 그 사소한 일을 미루지 말고 예, 그때그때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쉬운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로 아, 정말로 예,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결혼하기 전에는 제 아내에게 최고의 좋은 남편이 되겠다 생각했었는데, 이게 결혼한 순간, 이제 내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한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 관계의 진전을 포기해버리게 되더라고요. 이게 인간의 악함이고 비겁함이고 네, 추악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사도들은 그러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말입니다. 젊은 사람들이나 우리 학생들에게 적용해 보자면 이런 겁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은 내 휴대폰을 자기 전까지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의 키 성장을 위해서 조금 일찍 잠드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정말 이것도 어려운 일인데요. 이게 그냥 우리가 저희 세대가 가졌던 나쁜 버릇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와 그 정서적 안정을 얻기 위해 하는 어떠한 정신적 보호 장치 같은 겁니다. 네. 여러분이 이게 무슨 이웃 사랑이냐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 미국이나 유럽이나 우리보다 앞선다고 하는 나라들의 예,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로 동물들의, 동물들이 가져야 할 우리 가르쳐야 될 실태까지 오고 있습니다. 예, 자기 자신과 그 이웃을 사랑하는 말씀을 놓고도 자기 자신조차 온전하게 사랑할 수 없는 그 이제 그 행동조차 온전하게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 그 행동조차 가르쳐야 될 세대가 예, 오고 말았습니다. 자기도, 자기조차 스스로 돌보지 못하는데 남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조차 무서운 말씀이 없죠. 지금 이것이 친절한 예수님께서, 좋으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주신 딱 알맞은 멍에입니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그것이란 말입니다. 이제는 큰 일을 위해 혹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 위한다고 높고 커다란 교회를 짓는 시절은 예, 이미 한참 전에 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유하심과 그 겸손하심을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세상에 보여야 합니다. 그 온유와 겸손하심을 우리의 멍에와 짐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정말 사, 작고 사소한 것들, 내 몸에 꼭 맞듯이 그 이 내 몸 주위에 있는 것들을 먼저 생각하고 그것들을 돌보고 사랑해야 합니다. 예, 그곳에서부터 우리의 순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멍에와 짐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네, 너희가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의 십자가를 지라고 하신 그 십자가입니다. 네, 우리 이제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예, 다음 구절 넘겨주십시오. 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멍에와 짐을 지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그 목숨이 다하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입니다. 다음에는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저와 같이 우리가 이 사소한 것들을 지킴 행할 때 이것들이 오히려 네, 더 어렵고 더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진짜 지구 한 바퀴 도는 건 쉬운데 옆집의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는 것은, 두 발자국 걸음을 떼는 것은 더 어려운 것 같이 말입니다. 이것이 왜 무겁게 느껴지냐면 다음 주에 배울 텐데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려고 할 때 항상 그 믿음의 기로에 서서 우리가 갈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그 벽을 사이에 두고 이쪽으로 갈지 저쪽으로 갈지 항상 고민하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무겁지 않지만 무겁게 느껴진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이 그 사소하고 그 믿음의 그 순간에 부딪혔을 때에 여러분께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기도가 바로 이 이십칠 절 장 사십육 절 말씀이라는 것을 예, 다음 주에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언제나 딱 알맞은 말씀과 딱 알맞은 가벼운 짐과 명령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언제나 크고 멋진 일을 하려고 저희가 쉽게 손을 씁니다. 제가 또한 그러합니다. 그러, 거기 뒤에 따라올 명예와 그 기쁨과 더 큰 이익을 위해서 더 크게 움직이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 것에서 멀어지게 하시고 내 주위를 둘러보고 작은 것에서부터 충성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세리와 창녀와 그 나병 환자들을 돌보셨던 것처럼 그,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눈과 마음과 손을 주십시오. 그러나 저희의 믿음이 연약하여서 항상 그것들을 행하기에 그것들이 가장 크고 가장 무거운 짐으로 여겨집니다. 저희의 믿음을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 믿음 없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를 돌보아서 대신하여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